네, 오늘의 공략주 첫 번째 라운드, 첫 번째 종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임플란트 종목들 자주 언급드리는 것 같아요. 허창원 본부장은 덴티움을 오늘 공략주로 가지고 오셨습니다. 임플란트 시장의 순위를 굳이 매기자면 1위가 오스템 임플란트, 2위가 덴티움인데 많은 분들 보면은 1위를 안 가지고 오시고 2위를 많이들 관심 가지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가 횡령 이슈만 없었으면 단연 오스템 임플란트로 들고 옵니다.
Top pick인데.
네, top pick인데 아무래도 이제 아직도 환기 종목으로 좀 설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좀 차 선택으로 이제 덴티움을 들고 오는 거고요.
그쵸.
근데 이제 덴티움도 충분히 매력적인 기업입니다. 일단 뭐 말씀 주신 것처럼 국내 1위는 단연 오스템 임플란트고요.
네.
2위가 이제 덴티움인데 우리나라에서 임플란트 수출에 대한 비중을 보시면 30%가 넘는 비중이 중국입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여전히 임플란트를 체험한 인구 자체가 뭐 1% 정도도 안 된다라고 합니다.
네.
워낙 인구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한 2년 전부터 식립 의사 수가 굉장히 좀 늘어나고 있었고요. 거기에 따른 수요가 늘어나고 있었던 부분인데 중국 시장에서도 우리나라의 이런 두 기업이 점유율 1등과 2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스위스 기업인 스트라우만이 1등이고 글로벌적으로 간다라면은 우리나라 기업 순위가 4위와 5위지만 중국 시장에서는 단연 독보적인 좀 지위를 가지고 있고요. 두 기업의 시장 점유율만 확인을 해보더라도 60%대로 굉장히 좀 크게 시장 점유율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중에서도 뭐 덴티움은 매출의 50%가 넘게 중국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체 매출의 capa를 보시더라도 국내에서의 매출 비중이 약 20%고요. 그다음 나머지 79.8%가 이제 해외에서 발생이 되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이제 해외 출자를 조금 강력하게 진행을 하면서 해외 사업의 모멘텀을 좀 끌어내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기대감은 충분히 있는 상황이고요. 또 이제 중국 시장에서 VBP를 또 진행을 한다라는 부분에서 사실 조금의 우려가 있는 상황인데 그 중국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민간 병원의 시장 이 점유율이 70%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은 이미 민간 기업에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정부 주도로 진행하는 것에 대한 영향력은 좀 상당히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뭐 스트라우만 같은 기업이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 우리나라 기업들보다 더 비싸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이제 스트라우만 같은 해외 기업들이 더 타격을 받을 것이어서 오히려 반사 수혜를 받을 수가 있고요. 또 정부에서 대량적으로 매수를 해서 이제 뿌린다라는 것은 이제 배포를 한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수요 자체가 늘어난다라는 방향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시장 확대의 방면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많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이런 이제 덴티움이라든지 오스템 임플란트가 오히려 반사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과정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서서도 바이오 얘기를 했는데 사실 수출단에서의 좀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유지가 되고 있고 뭐 실적단에서도 좀 탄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충분히 좀 매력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래서 가격 전략을 바로 말씀을 드리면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85,000원까지 분할로 좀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1차 목표가는 95,000원, 2차로는 11만 원 좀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손절 라인은 79,000원으로 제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차 목표가는 지난 9월에 기록했었던 고점 부근, 2차는 지난 8월에 기록했었던 고점 부근을 넘어서는 가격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종목, 임플란트 관련한 덴티움 함께 확인해봤고요. 두 번째, 김지훈 대표의 종목 바로 볼까요? HPSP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장 주가 2%대 조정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보니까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최근에 꾸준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네, 맞습니다. 외국인은 꾸준히 사고 있고요.
네.
이 회사 굉장히 기술 높은 진입장벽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마진율이요, 50%가 나옵니다.
그래요?
장비 회사 중에 뭐 국내 아마 top 5 안에 들어갈 정도로 마진율로 아마 그 정도로 엄청난 회사고요.
마진이 50%. 오. 마진율로. 네.
사실 장비가 대당 가격이 한 30억에서 60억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장비 자체도 워낙 고가이고 뭐 annealing 하면 좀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결국은 이제 손상된 웨이퍼 표면을 복구하기 위한 화학적 열처리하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국내에서 유일하게, 아니 뭐 글로벌로도 뭐 유일하다고는 하는데 고압수소를 활용해서 이 열처리, 화학적 열처리하는 성능 장비입니다. 근데 구조적으로 지금 반도체 생산 공정에서 이 high-K라고 하는 유전율이 높은 고유전율의 소재를 쓰는데 이 고유전율의 소재를 쓸 경우에 이 소위 말하는 이 막을 트랜지스터 막 형성할 때 이 높은 그 전류 손실을 발생한다고 합니다. 누설 전류의 손실을 발생하는데 그거를 이 annealing 고압의 annealing 장비를 써가지고 손실을 막아주는 굉장히 기술적으로도 반드시 필요한 효과를 본다고 보고 있고요.
네.
이 회사 자체는 계속 소위 말하는 메모리나 비메모리 따라서 집적화, 그러니까 반도체 자체가 미세화되면 미세화될수록 더 기술적인 진입장벽 때문에 더 효과를 볼 거라고 보는 이유가 타사 같은 경우는 16나노미터까지밖에 안 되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3나노까지 적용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미세화에 당연히 수혜를 받을 거라고 보고 있고 기존에 비메모리에 좀 집중됐다면 아무래도 당연히 메모리 쪽 고객사가 좀 더 많기 때문에 메모리 쪽으로 매출 확대되면 Q의 증가가 나오는데 메모리의 비중이 25% 미만에서 지금 내년에는 35%까지 중반까지 지금 비메모리까지 메모리까지 매출이 확대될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메모리와 비메모리를 지금 모두 잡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미세화의 수혜, 그다음에 메모리 단과 비메모리 단의 수혜, 그다음에 가격도 계속 지금 30억에서 60억대 받는 장비를 연간 capa 기준으로는 한 40대가 capa였는데 이미 내년 상반기까지 수주 물량을 다 확보가 됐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 안에 지금 다시 추가적으로 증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증설 계획이 갖고 있는 게 벌써 2배거든요. 그래서 40대에서 지금 80대까지 capa 증설을 나타낼 거라고 보고 있어서 내년에도 매출과 이익단에서 50% 성장이 나올 것으로 긍정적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격 전략을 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박스권에 상단에 좀 갇혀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번에는 어떻게 좀 6만 원대 후반을 좀 뚫어낼 수 있을까요?
네, 말씀 주신 대로 한 67,000원을 못 넘고 맞고 내려오고 또 최근에도 한 11월 한 중순 중에도 67,000원에서 맞고 내려왔는데요. 그 가격대가 좀 부담이 되는 것 같고 다만 이제 6만 한 9,000원 정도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뭐 신고가 영역이 72,200원이라서요. 저는 최근에 외국인이 산 평단가가 중요한데 외국인 평단가 한 64,000원 정도, 아 죄송합니다. 54,000원 정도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럼 54,000원이 지금 최근 지금 가격 한 61,600원 오늘 현재 가격 기준이랑 큰 차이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손절가는 뭐 좀 길게 잡아서 한 20% 정도 선이 53,500원이지만 55,000원부터 한 6만 원 초반, 그러니까 59,500원 정도까지는 분할로 매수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네.
그 전고점 한 72,200원은 충분히 뚫어서 한 75,500원까지는 좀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HPSP 가격 전략까지 함께 세워봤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두 번째 라운드 하창완 본부장의 종목입니다. 루트로닉을 볼 텐데요. 최근에 정말 이제 reopening 수혜주로 떠오르는 미용기기 관련한 이야기들 참 많아요.
네, 아마 루트로닉 정말 많이 방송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이제 지금 reopening으로 움직였었던 섹터 중에서 가장 강했던 게 또 화장품이잖아요.
루트로닉. 그쵸. 네.
근데 이제 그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거는 결국엔 또 의료기기에 대한 이런 흐름들도 이 순환매 관점으로도 충분히 좀 볼 수 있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사실 실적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좀 좋습니다.
네.
뭐 이 루트로닉 같은 경우는 이제 3분기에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 순이익이 모두 다 50%대 이상 좀 상승했고요. 뭐 영업이익과 순이익 다 60%대 상승이 나온 상황이고 이제 전 세계 80개국 정도의 이 레이저를 수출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고령화 사회가 점점 확대가 되면서 이전보다도 이런 미에 대한 관리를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좀 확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최근에 시장에서 좀 주목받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얼마나 해외에서 수출을 좀 많이 하느냐가 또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 시장 capa 형성이 좀 커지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기대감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요. 또 이런 피부 미용에 대한 이런 시장 자체가 연평균 성장률이 굉장히 좀 높은 편이다 보니까 앞으로의 이런 뭐 글로벌적인 성장 기조들은 유지가 될 확률이 좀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뭐 앞서서도 얘기가 좀 나온 것 같은데 대전 지역에서 이제 12월 1일부터 뭐 노마스크를 한다, 뭐 이제 실내적인 부분에서 언급들이 나오고 있고, 이게 아마 뭐 정부와의 중앙정부와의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긴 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벗는 이런 기조가 형성이 되겠죠. 그런 부분에서의 좀 기대감도 충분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고마진적으로 편성이 되어 있었고 사실 3분기가 좀 비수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다라는 거는 굉장히 좀 기대를 해볼 만하다라고 좀 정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주가는 12월, 그러니까 11월 말부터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2만 원대 조금 넘었는데요. 목표 주가 24,000원, 좀 단기적으로 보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뭐 매수 같은 경우는 이제 5일선과 10일선 사이에서, 왜냐면 이제 단기적으로 상승 나와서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긴 해서 이 사이에서 좀 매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1차 목표가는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24,000원 라인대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 종목이 22,500원 라인대를 뚫어주면은 상방이 이제 전고점까지는 좀 편안하게 열리는 그런 분위기는 하지만 증시에 대한 이런 좀 상방 자체가 좀 제한이 되어 있으면 개별 종목장에서의 좀 상승률도 제한이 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24,000원 좀 제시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뭐 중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27,000원대도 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손절 라인 같은 경우 17,800원으로 이번에 이제 바닥권에서 횡보를 하면서 물량 모으고 올라가게 이 초입 부분이 깨지지 않으면 충분히 모아가셔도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루트로닉에 대해서 가격 전략 세워봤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지은 대표의 공략주 더네이쳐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네이쳐홀딩스 오늘장 1%대, 어제 좀 4% 가까이 올라서 오늘 쉬는데요. 와, 주가가 10월부터 지금 이전에 기록했었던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왔어요. 이제 뚫고 올라가는, 이제 달리는 말 된다라는 거죠.
네, 보니까 진짜 계속 지금 3만 한 초중반대에서 계속 맞고 내려왔는데요.
네.
지금은 올라오면서 거래량 좀 실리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게 뭐 고점, 최고점이라고 하기는 어려우니까.
네.
그래서 저는 한번 뚫을 거라 보고 있는 이유가 더네이처홀딩스가 제2의 F&F를 꿈꾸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워낙 지금 일단 매출 성장이 높고요. 각 브랜드 너무 잘 아시나요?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나 뭐 NFL.
알죠.
그래서 이게 지금 뭐 분기별로도 계속 50%씩 성장을 하거든요.
50%요?
네네. 그 3분기 누적 매출도 56% 나왔고 작년에도 50한대 중후반 맞습니다.
오. 네. 캠핑하는 분들이 좀 늘어나서 그런가요?
그거 관련된 수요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성인 쪽 외에 F&F랑 좀 동일한 전략이긴 한데 키즈 쪽에서도 60% 가까이 성장이 나거든요. 네, 내셔널 지오그래픽 키즈가 굉장히 높은 성장이고, 그다음에 이 결국 채널인데 채널별로 기대하는 부분은 뭐 대리점 같은 경우는 한 10% 정도고 백화점이 한 85% 나오고요.
그쵸. 네.
그다음에 온라인에서 한 110%, 그다음에 해외에서 성장이 이제 시작 단계 해외에서는 260% 정도 성장이 나오는데 이 회사도 확실히 온라인 쪽에 매출이 20%까지 올라오면서 타 브랜드 업체 대비해서는 온라인 관련돼서 초반에 그 해외 진출할 때 온라인 기반으로 좀 하는 부분이 좀 상당히 높은 것 같고요.
오. 네.
그다음에 이제 온라인 백화점, 홈쇼핑 모두 전체 브랜드 관련된 평균 성장률을 훨씬 초과하는 수준을 나타내고 있다. 그리고 11월 달에 드디어 이제 중국의 티몰이랑 해가지고 티몰에 런칭하면서 중국 내 오프라인 매장 약 20개 정도로 일단 오픈을 예상하고 있고요.
네.
홍콩 법인이 해외 사업 이 허브 역할을 하면서 홍콩 디즈니의 단독 매장 오픈하면서 높은 브랜드 인지도를 계속 쌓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연간 매출이 한 50%, 영업이익 56%를 예상하고 내년에도 매출단에서 한 30%, 영업이익은 한 30%.
네.
그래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한 번도 역성장 없이 한 2017년부터 5년 동안 계속 성장하고 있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 PER 기준은 주가는 많이 올랐지만 PER 기준은 한 4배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굉장히 아주 견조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외국인의 매수 가격이랑 지금 주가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외국인의 매수가가 29,500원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현재 가격, 그러니까 27,500원에서 3만 원 정도 수준, 그러니까 지금 가격에서 한 2, 3%만 조정이 와도 3만 원까지는 매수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네.
목표가는 전고점 훨씬 넘는 수준은 한 38,000원 정도를 보고 있고 손절선은 좀 길게 잡아서 26,500원.
네. 이 종목은 간다 하는 확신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네.
앞으로 더 내셔널 홀딩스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헤르메스 스탁의 하창완 본부장, 훈훈한 주식 김준 대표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현재 구간 코스피 지수는 낙폭이 0.5%까지 조금 더 늘어났고요. 코스닥은 1%까지 지금 낙폭이 훨씬 더 늘어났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양시장 모두 팔고 있는 가운데 과연 오늘 시장에서 지금 이 구간 우리는 어떤 종목을 또 공략해야 할까요? 박준남 매니저, 이화영 아나운서가 만나봅니다.
네, 아직 전세역전하지 못하셨다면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MBN골드 박준남 매니저와 만나보도록 할게요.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진남 매니저입니다.
네, 뉴욕장 하락을 이어받았습니다. 양지수 모두 내려가고 있고요.
네.
낙폭을 줄이는 건가 했는데 연기금과 기관의 수급 변동으로 인해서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오늘 시장부터 여쭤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up일까요, 다운일까요?
네, 오늘 시장은 다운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 이제 다음 주죠. 다음 달에 또, 아니, 다음 주죠. 다음 주에 또 미국의 또 금리 인상 한 0.5 정도 되어 있고요. 또 내년에 한 2월에도 한 차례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에서 이제 0.75에서 0.5 정도로 내렸는데 내년 2월 달에 0.5로 할지 0.25 정도로 할지 이렇게 빅 스텝으로 할지 안 할지 이제 매파하고 비둘기파가 상당히 아직 합의가 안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좀 혼조세를 좀 보일 것으로 보이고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현재 미국이 인플레이션이에요. 그죠? 미국이 지금 임금 인상이나 물가 상승이 아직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뭐 5%대 정도인데 일반에서 한 2% 정도에서 뭐 5% 정도까지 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시장에서 상당히 혼조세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처럼 시장이 좋아지기란 쉽지가 않죠. 그런데 매니저님 종목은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두 종목 리뷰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코스메카 코리아는 저희가 8% 수익을 냈는데 오늘은 전반적인 화장품주들이 사실 좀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어떻게 대응해 보면 좋을까요?
네. 네, 코스메카 코리아 우리가 지금 현재 12월 1일 날 다가 3일 전에, 3일째 전에 지금 우리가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한 8% 정도 수익을 냈는데 아직까지 큰 시세는 나지 않았습니다. 저점에서 코스메카 코리아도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120일선에서 거래 없이 터지지 않았는데 화장품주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늘 시장이 뭐 나쁘지 않아서 화장품주도 아침에 상당히 좋았거든요. 중국이 이제 그 코로나19 관련해서 봉쇄 완화하게 되면 정말 중국 시장에서 가장 제일 먼저 중국 소비재 중에서 큰 게 이제 중국 화장품주거든요. 그래서 화장품주는 오히려 오늘 같은 조정 구간에는 우리가 매수의 관점으로 봐야 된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메카 코리아는 뭐 밀리지도 않는 모습이죠. 121선에서 우쭐하다가 제가 봤을 때 한번 강하게 돌파하면서 1차, 2차 목표가도 가지지 않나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애플페이 관련해서 나이스 정보통신도 한번 제가 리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애플페이 관련해서 뭐 코나아이, 뭐 수익률을 많이 먹었죠. 하이크 코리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나이스 정보통신 한번 보시게 되면 얼마 전에 이 종목도 지금 현재 급등을 한번 크게 했습니다. 우리가 편입을 11월 24일 날 편입을 해서 한번 급등을 한번 했었는데 11.5% 정도 한번 수익 먹고 다시 이제 원위치까지 왔어요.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한국정보통신도 크게 급등하고 있는데 거기에 마찬가지로 나이스 정보통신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원래 나이스 정보통신은 우리가 이 자리에서 절대로 빠지지 않는 구간에서 우리가 공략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면은 재매수 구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1차 목표가가 32,000원이니까 제가 봤을 때 3만 원까지 한번 찍어줬으니까 32,000원도 우리가 한번 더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두 종목 리뷰 도와드렸고요. 아무래도 시장에 집중하고 있는 키워드 중에 하나가 바로 reopening입니다. 오늘 어떤 테마에 주목하면 좋을지 공략주 소개해 주시죠.
네, 당분간은 저는 내년에 가장 좋을 게 중국 소비재 reopening 주로 보고 있는데요. 거기에 맞춰서 좀 단기도 마찬가지 중기적으로 좋은 종목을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25,600원에 25,600원에 콜마 BNNH라는 종목을 한번 편입해 보도록 할게요. 콜마 BNNH네요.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오늘 사실 중국 관련 소비자 화장품들이 조정을 받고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요즘 시장 같은 경우는 하루 올라가면 추격 매수하면 그 다음날 또 하락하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조정 줄 때 상승하는 주도주들은 그때 매수하는 게 상당히 맞을 것으로 보이고요. 중국 선양이 이제 봉쇄식 방역에서 해제를 했었죠. 그래서 실내 밀집 시설도 영업을 허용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베이징하고 광저우, 뭐 상하이 등 잇따라 이제 방역 완화 조치를 내놓았는데 선양만 아직 내놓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여기에서 이제 불이 나면서 주민들이 많이 목숨을 좀 잃으면서 여기에 대해서 또 중국이 방역을 완화했습니다. 그래서 라오닝성 선양시 방역 당국이 봉쇄식 방역을 해제한다고 밝히면서 오늘부로 0시 이후로 사우나나 미용실 주점에 그리고 실내 밀집 시설 영업 재개를 허용한다고 했는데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봉쇄 완화도 마찬가지지만 어디든지 뭘 구매를 하려면 이 PCR 유전자 증폭 검사를 증명서를 제출을 해야 돼요. 이 부분도 상당히 많이 중단했습니다. 뭐 시내버스를 탈 때나 뭐 지하철을 탑승할 때나, 그죠? 그리고 약국에서 뭐 약을 구입할 때나 그런 분도 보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완화를 해가고 있다. 지금 북한하고 중국하고 이제 최대 교역 거점이 이제 단동 같은 경우에도 이제 PCR 전수 검사도 중단하고요. 단동도 머지않아서 영업 재개 등 방역 완화 조치가 많이 나올 것으로 됩니다. 이렇게 중국이 방역 완화를 하게 되면 가장 수혜주는 제가 봤을 때 여행주나 면세점이나 항공주가 아니라 화장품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당분간 이 기류는 제가 봤을 때 상당히 큰 흐름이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사실 국내 화장품 중에 가장 큰 시장이 이제 중국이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 최근 들어서 어제까지만 해도 최근에 지금 화장품주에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상당히 지속되는 모습입니다. 아침까지도 마찬가지였고요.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콜마 B&H라는 이 기업은 지금 건강기능식품하고 화장품 제조를 판매하고 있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매출 구조가 상당히 좋아요. 그죠? 바란스가 맞다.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ODM이나 OEM 방식으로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는데, 주요 거래처가 애터미 아시죠? 애터미나 이마트입니다. 애터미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기업인데 암웨이를 제친 토종 우리나라의 기업이죠. 중국서 매출을 1,000억이나 돌파하면서 돌풍을 일으켰는데, 사실 2019년까지만 해도 지금 암웨이하고 애터미하고 매출 구조가 좀 비슷했습니다. 근데 2020년, 2년 전부터 애터미가 암웨이를 고속 추월하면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직판 네트워크 업체가 암웨이인데 이걸 대한민국에서 이게 제친 걸 보면 상당히 이제 대단한 거죠. 여기에 관련 주요 고객사가 애터미다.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한번 재무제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매출액이 한 4천억에서 6천억까지 껑충 뛰면서 작년까지 한 6천억 정도 나왔는데 올해도 매출액 이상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보다 작년에 5,900억인데 올해도 6,200억으로 매출도 좋고요. 영업이익도 700억에서 1,000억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작년에 900억이지만 올해는 조금 더 부족하지만 그래도 매출 구조가 상당히 견고합니다. 지금 시장이 코로나19의 상황인 것을 고려하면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유보율도 되게 많이 늘었습니다. 1600%에서 2600%. 그래 보시면 될 것 같고 영업이익률이 한 15%에서 12% 정도 되는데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게 되면 72,000원에서 사실 2만 원대까지 내려왔던 것은 그죠. 이 종목이 지금 수익이 시가총액이 7조 정도 되는데 매출액이 그래도 매출액도 한 7천억 정도 되고 6천억 정도 되고 영업이익도 한 700억 정도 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내려올 만큼 다 내려왔다. 더 이상 내려올 구간도 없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121선 구간에서 상당히 저가 부근에서 지금 꿈틀꿈틀 하고 있는데 종목 한번 콜마 B&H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중기적으로도 봐도 우리가 무방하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목표가는 1차 목표가는 제가 3만 원 정도, 3만 원이 이 구간이네요. 3만 원 정도 제시하도록 하겠고요. 2차 목표가는 3만 5천 원, 그리고 손절가는 2만 3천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쉬어가는 흐름이지만 그래도 코로나의 가장 큰 피해주로 꼽혔던 화장품주들이 이제는 활기를 찾고 있습니다. 콜마비앤에이치 목표가까지 잘 가길 기대해 볼게요. 지금까지 MBN골드 박준남 매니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